서울시 송파구의 젊은 그대 나이야가라 MC가 떴다.
네, 안녕하세요. 고품격 시니어 방송 젊은 그대 나이야가라 MC 정태호입니다. 여러분, 날씨 너무 좋지 않습니까? 우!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잠실인데요. 이 잠실, 이 롯 밑에 특별한 재능을 갖고 계신 분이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
잠시 후 나이아가라의 최강 스펙 멘토 등장 예정. 헌법을 수호하고 사회정의 실현에 앞장서는 법관. 그중에서도 대법관 출신 멘토와의 특별한 만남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또 그 재능을 기부한다고 하시는데요. 과연 어떤 멘토님이 우리를 기다릴지 제가 직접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옛날 방식으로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들 따라오세요. 핫! 붙여줘요. <laughs> 뒤에. 나 이러고 나올 테니까. 저기서 붙여줘.
와, 이런 이동 방법 오랜만인데요. 뿅 하고 멘토님 댁에 도착한 태호 씨.
예, 잠깐만요.
예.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어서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네, 안녕하십니까.
예, 예, 예.
네네.
들으세요. 예.
아, 예.
유일무이 대법관 출신 1호 크리에이터 박일환 멘토님을 소개합니다.
2013년부터 이제 시작했습니다.
대법관이요? 아, 그럼 선생님이 대법관이셨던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이 대법관이 우리나라에 이렇게 많이 계시진 않잖아요, 사실.
13분 있죠. 예.
13분이요? 그 중에 한 분이신 거잖아요.
최강 스펙 멘토님 등장에 태호 씨 많이 놀라셨어요?
느닷없이 이렇게 선생님 되게 찾아뵀는데 또 선생님 사실 그냥 남자만의 그 방이 있지 않겠습니까? 남자만의 동굴이라고 하는데 <laughs> 좀 소개시켜 주시면 제가 같이 이야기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네네. 가시죠. 네.
우리나라 5천만 국민 중 단 14명인 대법관. 과연 대법관 출신 멘토님 방에는 어떤 것이 있을지 정말 궁금한데요.
여기는 뭐,
아, 네. 지금 이렇게 보니까 책들이 사실 일반 분들이 <laughs> 읽을 만한 서적은 <laughs> 없는 것 같은데 여기 보면
한눈에 봐도 어려운 책이 한가득. 법관 시절부터 지금까지 몇 번이고 펼쳐봤을 멘토님의 손때 묻은 책들인데요. 정말 많네요.
이거는 이제 대부분 판결, 판례지. 이거는 판례만.
깨알 글씨가 이게 성경책보다 더 작은 글씨로 써 <laughs> 이 안에 있는 이 여러 가지 이 사건이나 판결도 무겁지만 이 책도 무겁네요. <laughs> 늘 공부하시는 거구나, 그러면.
그렇죠. 이거 이래는 이제 이건 계속 나오니까 이건 이제 계속 이제 봐야 되는, 볼 양이 많죠.
예, 예. 아, 그럼 제가 엉뚱한 질문 하나 드려도 됩니까? 저는 볼 때 이게 자꾸 졸리고 이렇게 엉뚱한데 재밌으세요?
아, 졸리죠. 근데 자기 사건하고 같은 판결이 나오면은 당장 일을 할 수가 있잖아요.
예, 예. 예.
답이 나오니까 저거 뭐 보면은 아, 이거는 이렇게 하면 되겠다. 답이 나오니까 빨리 이제 보고 재미라기보다 이제 흥미를 가지고 보는 거죠.
아, 우리 대법관님도 재미는 좀 없으시죠? 책 보는. <laughs>
1978년 판사 생활을 시작으로 2012년 대법관 생활까지 34년간 법관으로 근무한 박일환 멘토. 퇴임 후 변호사 활동을 하며 여전히 법과 함께 하고 있는데요.
네, 멘토님, 대법관이 이게 대한민국에 그렇게 많지가 않고 사실 <laughs> 보기 힘든 분을 뵀는데 어떻게 이렇게 대법관이 되신 거예요?
<laughs> 그거는 저도 잘 모르죠. 어떻게 됐는지는.
아니, 그래도 흔히들 얘기하는 이제 방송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아, 공부 또 열심히 하고 뭐.
<laughs> 뭐 그런 다 이제 뭐 그런 입장이니까 이제 그 중에서 이제 그때 그때 자리가 생기면은 이제 대법원장님이 후배 법관들 중에서 이제 뭐 할만하다고 이제 평가하는 사람을 제청을 하니까.
네네네. 네네. 그러면 그 부담감이라고 해야 될까요? 사실 그게 굉장히 크실 것 같은데.
그렇죠. 크지죠. 이제 국회에 가서 일단 이제 동의를 받아야 되고, 또 이제 저희 같으면 청문회도 해야 되고,
네네. 아, 청문회?
저희도 또 했지요. 예.
이렇게 잘 하셨어요?
<laughs> 뭐 잘했으니까 동의가 안 됐겠죠.
<laughs> 아, 요즘 이제 사실 청문회라고 하면 많이들 이제 보시니까 관심사여가지고.
그때도 뭐 이틀 했는데 뭐 그런데 잘 지나갔습니다.
아, 그러셨구나.
서울 서부지법원장으로 재직 중이던 멘토, 2006년 대법관에 임명되었는데요. 대법관으로 지낸 6년 후의 시간이 이제는 하나의 추억으로 남았습니다.
얼마나 되신 거예요?
제가 대구는 이제 금방 찍은 거죠. 예. 김항식 총리님도 그때 계시고, 여기 이제 김영란 대법관님.
그 사이에서 우리 박일환 멘토님도 웃고 계신데요.
대법관이라는 그걸 가졌을 때의 부담감, 힘듦이.
힘드는 거는 이제 그게 최종심이니까.
예.
그 이제 일반 법관은 사실 이제 물론 이제 당사자를 법정에서 만나서 대화도 하고 또 이제 궁금한 것을 물어서 확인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것도 있고, 잘못되더라도 또 당사자한테 한 번 더 기회가 있다 하니까 조금 더 심리적인 압박감은 덜하죠.
네네네.
이제 잘못되면, 내 재판이 잘못돼도 누군가가 다시 한 번 더 검사를 해가지고 고쳐줄 수 있다 하니까 좀 나은데, 대부분은 이제 끝이니까 잘못되면은 그 당사자한테는 이제 손실을 끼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게 제일 이제 힘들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 보면 대한민국에서 마지막 판단을 해주는 곳, 그걸 담당하셨던 <laughs> 분이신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제일 힘들죠.
뭐 힘드셨던 사건이라고 해야 될까? 그게.
뭐 사건은 이제 다 잊어버렸습니다.
아, 잊어버렸구나.
<laughs> 예, 왜냐면 한 달에 뭐 한 150건씩 처리를 했으니까요.
지금은 홀가분하시게. 예.
그게 이제 기억에 잘 남을 일이 없죠. 그 뭐 자꾸 또 잊어버려야지 또 다음 사건 하지.
그런 멘토에게도 잊지 못할 재판은 있다고 합니다. 99년 특허법원 부장판사 당시 있었던 초코파이 명칭을 두고 일어난 상표권 분쟁.
뭔가 사실 초코파이면 동네 우리 꼬마 친구들의 사건 같은데.
예, 그건 이제 그거는 이제 특허법원에서 상표 사건 중에 하나입니다.
예, 예.
이제 초코파이가 상표냐, 아니면 상품 이름이냐, 물건 이름이냐, 브랜드 이름이냐, 그게 이제 문제가 된 거죠.
아, 네네.
아, 그러니까 처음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브랜드.
초코파이 그러니까 그냥 과자 안에 뭐 초콜릿 바른 과자라는 생각이 드는
저는 하도 그걸 먹어서 그런지 그냥 그 브랜드 같거든요. 그냥 이름, 그 상표라고 해야 될까요?
상표, 그렇죠. 이제 근데 초코파이가 이제 그 물건이 나오면서 이름이 붙었거든요.
예. 네네네.
그 전에는 그런 이제 과자가 없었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아, 초코파이 그러면 그런 과자, 이렇게 생긴 과자를 의미하고 앞에 붙은 이제 상표를 생각을 해가 우리나라에서는 그냥 아무 문제 없이 그냥 통용이 됐어요.
네네네. 네네네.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외국에 가서 수출을 하니까 외국 사람들은 초코파이 그러면 이게 상표로도 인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아, 그거는 이제 초코파이는 보통 명사처럼 된 것이지 브랜드 이름이 아니고 그 과자 이름이다.
네네.
그러니까 이제 초코파이를 쓰지 마라 이렇게는 할 수가 없다. 이제 이렇게 봐.
아, 그럼 누구든지 쓸 수 있는 거네요?
그렇지. 초코파이는 누구든지 쓰지.
국민간식 초코파이에 얽힌 잊지 못할 사건. 그 기억은 가슴에 묻어두고 이제는 제2의 인생에 도전하고 있는 중이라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일에 도전하고 있는 걸까요? 정말 궁금한데요.
아, 예전에 그렇게 판단한 것도 너무 어리실 텐데 지금 뭔가 이렇게 홀가분해 <laughs> 보이시기도 하는데 요즘 일상이 어떻게?
아, 요즘은 이제 뭐 일상이 코로나 때문에 이제 많이 <laughs> 이제 단순해져 버렸죠.
아,
은퇴 후 텔레비전 시청에 눈뜬 멘토님. 무슨 프로를 그렇게 집중해서 보고 계시나요?
은퇴해서 저렇게 사는 사람도 있구나 하고 흥미 삼아 보고 있습니다.
아, 저렇게 자연으로 가실 생각도 하고 계신 거예요?
<laughs> 언젠가는 또 저런 생활 뭐 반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런 멘토님이 제2의 인생으로 택한 것이 있다고 하는데요. 어? 이건 뭘까요?
멘토님, 왜 뭘 챙기시죠?
아, 오늘 한번 이제 영상 밖에 날씨가 좋아서 한번 밖에서 한번 찍어보려고 제가.
네네. 아,
우리 할배 사랑해주세요.
1인 크리에이터의 도전. 구독자 15만 명을 거느린 박일환 멘토.
자식을 대리하여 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제도는 어느 한쪽
저 뒤쪽에 그 실버 버튼이 있는데 제가 좀 불편하지 않으시면 제가 한 번도 이거 안 만져봤거든요.
예. 아,
저는 <laughs> 저도 방송 오래 했지만 와, 여기, 와우. 이게 10만 유튜버들에게만, 너튜버에게만 이게 준다는 게 실버 버튼인데 요거 다른 거 말고 상도 많이 받으셨을 것 같긴 한데 요거 받았을 때 <laughs> 기분 어떠셨어요, 요거?
이거 받았을 때는 정말 생각지도 않은 10만 돌파였기 때문에 아주 기뻤죠.
아, 그러셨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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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 저도 사실은 이거 없거든요. 이거 저 한번 이렇게 살짝 만져봐도 되죠?
예, 예.
예, 예. 아, 요거만 지우고 제 이름을 넣었으면 좋겠는데. <laughs>
이렇게라도 태호 씨 소원 들어드렸어요. 그날 오후 콘텐츠 촬영을 위해 밖으로 나온 두 사람. 집 주변에 있는 공원을 찾았는데요.
대법관님, 공원 자주 나오세요?
예, 여기는 뭐 매일 하루에 한 번씩은 나옵니다.
아, 꾸준히 나오시구나. 운동 삼아서도 나오시고.
예, 예, 그렇죠.
아, 이게 뭔가 이제 날씨 좋을 때는 야외에서 이렇게 유튜브 촬영도 하시고.
예, 예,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사실 이렇게 촬영이라는 게 같은 장소에서 하면 또 이게 구독자분들이 또 이게
그렇죠. 그래서 <laughs> 야외에서 하면 이제 새소리도 들리고, 그럼 아주 좋아하죠.
그런 것도 생각하시는 거네요. 그러면 이제 구독자의 마음을.
예, 예.
아.
공원 한쪽에 자리 잡고 익숙하게 촬영 장비를 준비하는 멘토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산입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손님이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소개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나이야가라 MC 정태호입니다. 아, 개그맨 정태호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아, 우리 <laughs> 선생님, 저도 방송 많이 하지만 이게 뭔가 이제 떨리네요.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예, 떨립니다.
예, 예.
네. 뭔가 누가 되지 않도록 제가 궁금한 걸로만 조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가 궁금하십니까? <laughs>
그것이 궁금하다.
바로바로 질문 들어가겠습니다. 네, 유튜브 요즘 빨라야 되잖아요. 제가 그 정도는 아니까. 유튜버, 그러니까 너튜버로 이렇게 활동하시는 거 사실 쉽지 않은 선택이라고 할까요?
대법관 마친 지도 한 6년 지나서 이제 옛날 일을 다 잊어버리고 새로운 인생을 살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네네. 네.
그래서 이제 그것이 큰 장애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고 시작을 했습니다.
아, 근데 하시는데 불편하진 않으세요? 이게 사실 생소하잖아요.
아, 불편한 것보다 좀 어리둥절한 거죠. <laughs> 근데 이건 뭐 남하고 하는 게 아니고 혼자 작업하는 것이니까 뭐 그 불편한 건 없었습니다. 예.
그럼 이게 처음 유튜버라는 그 영상을 녹화했을 때 처음은 어떻게 잘하셨어요?
예.
어떠셨어요?
아우, 처음은 완전 엉망이었죠.
처음에 그 촬영했을 때.
지금도 그때 영상 보면은 완전 부끄러울 정도의 영상이었어요.
예, 예, 예.
안녕하십니까. 박일환입니다. 과연 자식은 부모의 빚에 대하여 이를 갚을 의무가 있을까요?
우리 민법은 가족관계에 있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모두 독립된 주체로
대법관님도 뭔가 내가 했던 거 과거 거를 보면 좀 부끄럽기도 하시고 그러시는구나.
뭐 부끄럽다기보다 좀 이제 초라하다. <laughs>
사실 우리 대법관님은 제가 봤을 때 공부 되게 잘하셨을 것 같고, 이게 이제 예전에는 이제 이렇게 판결을 내리시는 건데 지금 이제 소통을 해야 되는데 어려운 점은 없으세요?
예.
이게 유튜브를 촬영하시면서?
이제 어려운 점은 이제 주제를 골라서 그 영상, 어떤 영상을 올릴 것인가 그게 제일 어렵습니다. 예, 주제 고르면은 그 다음은 이제 하면 되는데 주제 선정이 제일 어렵죠.
주제 선정이 좀 어려우시구나. 그러면 이제 구독하신 분들이 댓글로 요런 사건, 아, 요런 이야기, 아, 요거 좀 해결해 주세요, 요런 것도 좀 많이 옵니까?
뭐 간혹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코너 속 코너, 차산 선생의 Love and Why.
여보. 아우, 여보. 40년 동안 한 회사에서 열심히 일해준 우리 여보. 너무 멋져. 그래서 말인데, 사실 내 명의로 되어 있는 게 하나도 없잖아요, 여보. 그래서 여보 퇴직금도 어느 정도 넉넉히 받았으니까 그거 나 반 주면 안 돼?
아이, 퇴직금을 왜 줘? 내가 그냥 아침부터 일어나가지고 회사 출근해가지고 따박따박 번 돈으로 산 돈이 산 집이 이 집이고 그 퇴직금도 내 거 아니야, 내 거.
어머, 어머, 이 사람. 어머, 내가 못할 만했어. 진짜 너무한다, 여보. 집도 나 주고 퇴직금도 나 줘!
과연 명판관 차산 선생의 판결은?
예, 부부가 같이 공동생활을 하면서 이 사건처럼 남편은 밖에서 일을 하고 아내는 전업주부로서 일한 경우에 외형상으로는 남편이 밖에서 번 돈은 남편 이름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내막을 보면은 아내의 집에서의 가사노동이 뒷받침되었기 때문에 100% 남편의 재산으로 인정할 수는 없고 아내의 몫도 인정을 해 주어야 합니다. 부부 재산에 대하여 분녀 청구권이 있습니다. 재산 분배 청구권이 있기 때문에 30% 내지 50% 선에서 아내에게 분배를 해줘야 되는 것이 현재의 우리의 법률 문제 관계입니다.
시니어들이 궁금해하는 황혼이혼 재산분할 명판관 차산 선생의 판결은?
저희 나이야가라 이 방송은 시니어분들이 많이 보시거든요.
예, 예.
갑자기 드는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예.
이게 황혼이혼이라고 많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아, 예, 예, 예. 예, 예.
뭐 이렇게 긍정적이기도 하고 부정적이기도 하는데, 이게 이혼이라는 거는 이게 이제 위자료라고 하나요?
예. 예, 예.
서로 합의하면 이게 재산 분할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아, 이제 재산 분할도 합의를 해야죠. 예, 예, 예.
아, 제가 알기로는 10년 이상 같이 살면 뭐 반반 준다 이런 <laughs> 얘기가 있어가지고.
아, 이제, 많이 올라가는 경향이 있지. 예, 예. 40%, 뭐 30% 이렇게 이제, 기여도에 따라서 되니까 이제, 케이스마다 다르지.
아, 그 기여도도 판단해야 되는 거고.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또 효자들이 그 효자 계약이라고 하나요?
아하, 그렇죠.
예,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예, 자식한테 미리 주면은 이제 또 몰라라 하고 그래서 생활이 어려워지는 이제 그런 케이스가 있죠.
예, 예. 예, 예. 네네네. 아, 그러면 이제 뭐 갑작스러운 질문이 될 수도 있겠지만, 약속은 했습니다. 효자 이제 계약을 했어요.
예,
내가 너한테 이걸 딱 줄 테니까 너 나중에 나 힘들 때 네가 이제 효자 노릇 좀 해라 라고 했는데 안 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예. 안 하면 그 계약대로 이제 계약을 해지를 하든지 아니면 효자 계약서 쓴 대로 월 얼마씩 달라고 청구를 하든지 그러는 거죠.
예, 예.
예.
아, 그 안 주면 자식이지만 자식도 법적으로
그렇죠. 이제 피고로 이제 제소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소송도 자주 있죠.
아, 있습니까?
예.
아, 대법관님 말고 아버지로서, 아니 부모로서 효도 계약 요거 어떻게 보십니까?
예.
<laughs> 대박, 그거 다 빼고.
저는 뭐, 저도 계약까지 해가면서 재산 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는데, 자기 쓸 건 항상 이제 남겨놓고 남은 걸 줘야죠.
<laughs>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게 효도라는 게 참 오직 안 했으면 참 그런 계약이 나왔겠습니까, 사실.
그러면 강제할 수, 그렇죠. 강제할 수 없는 것은 강제를 하다 보니까 그래 된 거죠.
네네.
집으로 돌아온 멘토님.
여보세요?
어디론가 전화를 거는데요.
잠깐만, 저 질문이 있대.
아, 안녕하세요. 저 개그맨 정태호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갑자기 전화드려서 죄송해요. 그 시작을 따님분께서 권유하셔가지고 이제 영상 촬영을 이제 시작하셨다고 하는데,
근데 아버님들 은퇴하고 나시면은 사실 보면은 제 주변 친구들도 그렇고 이렇게 좀 외로우신 분들이 많아지는 회사가 이렇게 끝나는 순간에 그래서 이거를 하면은 어쨌든 컨텐츠를 생각하는 것도 찍는 것부터 되게 새로운 걸 해보는 그래도 60대, 70대 되게 새로운 경험을 삶의 활력을 얻을 수 있는 게 있고.
맞아요. 예, 예, 예. 아, 편집자잖아요. 사실 이제 어떻게 보면. <laughs> 어떠세요? 이렇게 마음에 드세요? 이거 조금 아쉬움이 좀 있으실 것 같기도 한데 어떠세요?
아, 근데 이제 그 중간에 이제 이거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성사가 될지 모르겠지만 저희 뭐 가훈이 자립정신을 기르자 그래가지고
네, 아빠로서 어떠세요? 되게, 네.
그러니까 법관으로 살아야 되니까 되게 정직하게 올곧게 그냥 사셨는데 지금 크리에이터를 하시는 걸 보면
네.
되게 창의력이 많은 분인 것 같아요.
아버지께서 따님이 너무 바쁘시다고 이거 통화도 이게 좀 어려운데, 근데 지금 이 정도의 지금 대화로서는 한번 초대를 해야 될 분위기인데요.
아니, 저 10분 있다 컨퍼런스 콜이 있긴 한데. <laughs> 아니, 근데 이거 되게 재밌어요.
<laughs>
하나가. 왜냐면
네네네.
정임아, 오늘 좋은 분 만나서 좋은 영상 많이 찍었다. 정임이 덕분에 아버지가 이렇게 방송도 나오고 또 시간도 즐겁게 보낼 수 있어서 너무 고맙게 생각한다.
그럼 어떠세요?
예.
그럼 요것만 솔직히 말씀해 주세요. 따님 편집해 주시는 게 좋으세요? 아니면 진짜 전문가의 어떤 손길을 좀만 받고 싶으세요?
아니, 뭐 따님이 해주면 좋은데 안 해준다고 하니까 지금 고민 중이죠, 지금.
섭섭하신 것 같은데요, 지금.
뭐 해주면 좋은데 자기도.
어느덧 훌쩍 자란 딸은 멘토의 가장 좋은 벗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느덧 점심시간이 되었는데요.
전복 내장 볶아놓은 거예요. 저는 전복죽이요. 근데 저는 전복죽을 특이하게 전복하고 북어를 넣어요.
평소 멘토님이 건강을 위해 즐겨 먹는 전복죽을 준비하는 아내.
뭐든지 골고루 삼시세끼 밥 잘 먹으면 최고라고 생각해요. 특별한 보양식은 없고 우리 집은 그냥 삼시세끼 밥 잘 챙겨 먹는 거. <laughs> 그리고 집밥을 워낙 대부분의 남자들이 그러시지만 집밥을 워낙 좋아해요.
보글보글 소리까지 맛있는 전복죽. 사랑과 정성으로 끓여내 정갈하고 소박하게 차려내면 아내표 건강 상차림 완성입니다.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예, 한번 들어보시죠.
이렇게.
예, 맛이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예. 요게 이제 제가 봤을 때 딱 전복죽인데. 어떠세요? 제가 아직 안 먹어봤는데.
뭐 좋지요. <laughs>
와, 정말 군침 도는데요. 태호 씨, 맛이 어때요?
아, 너무 맛있습니다.
전복 향이 좀 납니까?
예, 예.
전복향 말고 또 나는 거 없어요?
참기름 향도 좀 나고요.
응? 저는 거기다가 북어를 많이 넣어요.
아, 식감도 있어요. 북어 식감도 좀 있고, 북어를 특별히 이렇게 넣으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예.
아니면?
네, 그냥 전복만 먹었었는데 좀 심심해가지고 뭔가 좀 응용을 해보자 해서 북어를 불려가지고 볶아서 했더니 훨씬 구수하더라고요.
네네. 그럼 이게 레시피가 최초의 또 레시피가 된 거네요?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주변 사람들한테 전복죽 이렇게 그냥 먹지 말고 북어 넣어서 먹으라고 많이 권하고 있어요.
네네.
훨씬, 훨씬 이게 식감이 풍부해지고 구수해져요.
네네. 대법관님은 이렇게 편식 안 하시나요? 뭐 이렇게 잘 드세요? 안 먹으면 안 주시거나 그러셔서 잘 드시는 건가?
그냥
맛없어도 먹어야지. <laughs>
스트레스 받으셨을 때 어떻게 푸세요?
뭐 스트레스 받을 때는 이제 저는 운동하니까 테니스 치고.
아, 운동. 네. 아.
이 하루에 1시간 걷는 거는 몇십 년을 그렇게 하셔요.
네.
옛날에 이제 뭐 현직에 있을 때는 저녁에 약속이 있어서 밤 11시 오잖아요. 그때도 그러셔요.
바쁜 일상 속에서도 매일 운동하며 건강을 지켰다는 멘토님.
그중에서도 멘토님이 일주일에 한 번은 꼭 한다는 테니스를 치러 나왔는데요. 현란한 발놀림 예사롭지 않은데요?
우리 대법관님 실력은 어떠세요?
아유, 잘 치시죠.
아, 잘 치시나요?
예.
굉장히 잘 치셔요, 대법관님. 네, 테니스 수준이 보통 수준이 아니에요.
아니,
보통이 아니라는 멘토의 테니스 실력. 와, 정말 선수하셔도 되겠는데요?
아유, 저 보시니까 어떻습니까?
대법관님은 거의 사라포바 수준인데. <laughs> 이게 치시는 것도 잘하지만 되게 밝아지시네요.
아, 그렇죠. 이거 하면 이제 좋은 공기도 마시고 또 폐활량도 늘어나고 또 다리 운동이 돼서 좋습니다.
네. 네.
이왕 오셨으니까 오늘 아주 기초적인 것만 한번 배워가지고 다음에 가실 때는 바로 들어가서 칠 수 있게 한번 연습 좀 해보시겠어요?
네네네. 네. 아, 그렇습니까? 그럼 이제 코치님이 돼주시는 거잖아요.
<laughs> 저는
태호 씨를 위해 일일 코치를 자처한 멘토님. 우리 태호 씨도 꽤나 진지하게 임하는데요. 자, 이제는 실전이다. 아니, 태호 씨, 뭔가 어설프지만 처음인 것 치고 잘하시는데요?
오, 대단해요.
그렇습니까? 저도 새로운 나름의 재능을 <laughs> 발견한 것 같아가지고. 아, 대법관님 화 안 내기로 약속하고 하시는 거예요.
예, 예, 조금 더 앞으로, 예.
예. <laughs>
멘토님의 서브로 시작된 경기. 거친 숨소리만이 테니스장에 퍼지고 랠리가 이어지는데요.
아, 선생님 공격하시면 어떡해요?
먼저 득점에 성공한 사모님즈.
아, 사모님! 아니, 뒤에 있으라고 하고 앞으로 떨어뜨리시면 어떡합니까? 제가 그 사인을 아는데서.
이어지는 경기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멘토즈. 아하, 그러나 결과는 사모님즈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아, 저는 사실 이게 처음, 진짜 오늘 처음 해보는 거거든요.
난생 처음.
그래서 우리 사모님의 믿음으로 했는데 뒤로 가 있으라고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뒤로 가 있었죠. 근데 앞에다가 공을 기가 막히게 선수보다 더 선수처럼 왜 그러신 거예요?
아니요, 그건 이제 아니, 리시브 할 때 그랬는데 서비스 리시브가 아니고 일반 리시브 할 때.
근데 이게, 재밌네요.
재밌습니다.
예.
뛰는.
너무 재밌고 제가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아, 이거 배우고 싶은데? 아, 이거 하고 싶은데? 이런 생각이, 예, 들더라고요.
아, 배우면 좋아요. 예, 예.
그래서
세 분 다 배우시면 좋아요.
세 분 다요? 맞아요. 사실 우리 카메라 감독님들 계시잖아요. 아무것도 못해. 할 줄 아는 게 없어. 자기네들이 해보라 그러지. 엄청 힘든데 그냥 깔깔대고 웃기나 하지.
아, 체격 조건이 아주 좋은데.
예, 아이, 막상 추면 하나도 못 칩니다.
태호 씨, 워워워.
도전할 수 있는 용기만 있다면 우리는 아직도 청춘이다. 박일환 멘토님의 아름다운 도전, 인생 2막을 응원하겠습니다.
젊은 그대! 나이야! 가라!